네, 구 번은 간과하기 쉬운 게 이게 일단 이제 기함수잖아요. 그죠? 근데 왜 하필 우함수가 아니라 기함수를 줬을까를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 기함수 성질 중에 뭐가 있냐면 무조건 x가 영일 때 정의가 돼 있으면 얘는 무조건 원점을 지나요. 그래서 일과 이 사이, 삼과 사 사이, 오와 육 사이에서 하나씩 지나니까, 그리고 그러면 반대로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오에서도 하나 지나겠네? 여섯, 여섯 개겠네? 해가지고 삼 번 고르신 것 같은데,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처음에 삼 번 골랐었거든요. 근데 이게 어 원점 지난다. 그지? 우, 얘가 왜, 그러니까 뭐냐면 그런 식으로 문제를 줄 거였으면 왜 우함수를 주지? 기함수를 줬을까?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기함수는 무조건 원점 지나기 때문에. 그래서 네, 일곱 개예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십일 번 얘는 그래프를 도함수의 그래프를 그리신 건가? 그죠? 네, 도함수의 그래프를 그리신 것 같은데, 근데 사실 뭐 어, 그냥 얘는 꼭지점이 영 콤마 일이고 일이고 근데 얘는 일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내가 그래프를 그린다고 하면은, 아, 그냥 x축 y축 안 그리고 할게요. x가 영보다 작아. 그럼 얘는 영 콤마 일 이런 식으로 그래프 그려질 거고, 그죠? 위로 볼록이고, 그리고 영부터 삼까지는 다 일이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일 쭉 이렇게 그어지고, 그죠? 그리고 삼부터는 이 엑스 마이너스 오인데요. 얘 삼 대입했을 때 이제 일 나오죠? 그럼 삼에서 연속 되겠죠? 근데 기울기가 이인 이 차 함수가 그려질 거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예요. 그러니까 y는 에프엑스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될 거고, 그죠? 여기가 이제 영 콤마 일, 아이고, 여기가 영 콤마 일이고 여기는 삼 콤마 일이고. 자, 기역부터 봅시다. 영에서 얘가 극대가 되겠느냐. 자, 극대는 뭐 하시면 되냐면 걔가 그 주변에서 제일 큰지, 걔, 그 주변에서 걔보다 큰 애가 없으면 극대가 돼요. 이 주변에 얘보다 큰 애 없죠? 그럼 극대 맞아요. 어? 이렇게 주변을, 주변을요 이렇게 잡으면 되지 않나요? 근데 뭐 이렇게 잡아도 되는데, 근데 얘가 최대가 되는 주변이 딱 한 가지만 존재해도요, 걔는 무조건 극대가 돼요. 이해가 될까요? 내가 주변을 이렇게 잡으면 얘가 최, 얘, 여기요 최대값이 되잖아요? 그럼 얘는 극대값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역이 맞아요. 나머지는 뭐 잘 하셨고, 미음은 뭐 하여튼 틀렸고, 그죠? 그러니까 맞는, 옳은 게 기역, 니은, 디귿, 리을. 그래서 <laughs> 네 개예요, 네 개. 이해돼요? 요게 헷갈리기 쉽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니은은 맞다고 하셨는데 이, x가 이 때는 이제 여기 있잖아요. 이 일이 있을 거 아니야, 그죠? 얘도 마찬가지로 이 주변에 이 주변에서 얘보다 작은 애가 없고, 그러니까 얘가 제일 작은 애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극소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고. 그래서 뭐 그렇게 해보시고 넘어갈게요. 십삼 번. 어우, 눈이 아프네. 잠을 안 잤더니. 내봅시다. 요 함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골라봅시다. 근데 일단은 자, 얘가 일단 에프엑스 그래프를 이제 그릴 건데, 그죠? 네. 왜냐면 뭐 극소값 뭐 이런 거 나와 있으니까 그래프를 그릴 건데, 인수분해가 되는지 확인해 봤는데 인수분해가 잘 안 될 것 같죠? 그럼 그냥 미분해 보시면 돼요. 그럼 f prime x는 사 엑스 세제곱 빼기 십이 엑스 마이너스 팔이에요. 근데 얘를 사로 묶으면 이렇게 될 건데 x에다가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은 영이 될 것 같죠? 마이너스 일, 그지? 그러면 x 플러스 일로 인수분해가 될 거고요. 그럼 여기는 인수분해 해보시면은 이제 여기 두 개 보면 x제곱인데 이 차항 없으니까 마이너스 x 나와야 되겠고요. 얘 두 개가 마이너스 x인데 여기 마이너스 삼 엑스니까 마이너스 이. 얘가 또 이제 x 플러스 일로 하나 더 인수분해 되니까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도함수가 이런 삼 차 함수야. 일단 이 삼 차 함수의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을 거냐? x축이랑 마이너스 일 영이랑 이 영을 지날 건데, 그죠? 마이너스 일 영, 이 영 지날 건데, 마이, 그 최고차항 계수는 양수니까 왼쪽 아래서부터 올라와서 오른쪽 위로 올라가는 형태가 될 건데, 여기서는 얘가 지수가 짝수니까 튕겨져 나왔다가 튕겨져 나왔다가 다시 여기서 뚫고 지나가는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지게 되겠죠. 맞아요? 근데 이건 f prime x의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그려진다는 얘기고요. 근데 우리가 이제 도함수 같은 경우는 중요한 게 부호를 보는 거니까, 즉 이 전까지는 다 영보다 작거나 같아요. 이보다, 이부터 이제 영보다 크거나 같을 거기 때문에 이 에프엑스가 이까지는 감소하다가 이보다 다시 증가할 거야. 맞아요? 근데 이때 순간적으로 마이너스 일에서 이제 영, 기울기 영이 되기 때문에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질 거냐면 이게 감소하다가 쭉 감소하다가 기울기 잠깐 영 됐다가 다시 감소하다가 다시 여기서부터 증가하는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그려질 거고요. 그래서 여기 기울기가 마이, 영인 데가 이제 마이너스 일, 여기가 이제 어, 증가해서 감, 감소 증가로 바뀌는 거예요. 여기가 x좌표 이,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일, 뭐, 여기 이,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얘기고요. 근데 뭐 에프엑스가 나와 있으니까 뭐 구할 수 있죠. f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대입하면 이제 일 마이너스 육 플러스 팔 플러스 오니까요. 계산해보면은 어, 십사에서 육 빼니까 팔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 마이너스 일 팔이고요. 에프 이는 이 대입하면 십육 빼기 이십사 빼기 십육 플러스 오니까 그러면 마이너스 십구예요. 여기가 마이너스 십구. 될까요? 여기도 이제 극값차 공식 있었죠? 여기 요 길이, 요 길이를 L이라고 하면 L은 어 여기 요 점의 좌표를 아, 여기를 알파, 여기 베타라고 했을 때 여기는 삼분의 A 곱하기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네 제곱의 절대값 씌운 거였죠. 기억하셔야 돼요. 네, 확인해 봅시다. X좌표 차이 삼이에요. 삼의 네 제곱하고서 삼분의 일 하면은 최고차항 계수는 이제 에프엑스가 일이었으니까 A다 일 대입하고 여기다 삼 대입하고 삼의 세제곱. 근데 실제로 팔과 마이너스 십구 차는 이십칠 맞죠? 그래서 극값차 공식 잘 들어맞는구나 라는 거 알 수 있겠고, 또 비율관계 여기도 여기는 삼 대 일이다. 알고 있죠? 근데 요 길이가 실제로 삼이네? 그럼 여기도 실제 길이가 일이 돼야 되기 때문에 요 점의 x좌표는 삼이구나. 근데 y좌표는 이랑 같을 거기는 여기가 삼 콤마 팔이 될 거고요. 여기까지 되겠어요? 이런 식으로 해야 그래프를 빨리, 빨리 그릴 수 있는 거예요. 특징 빨리빨리 알아낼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외우시, 꼭 외우셔요. 그래서 극소값은 팔이다? 틀렸죠. 극소값은 마이너스 십구고요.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감소 맞고요. D가 삼, 사분면 지난다. 근데 이제 그러면 삼, 사분면이면 이제 x, y 둘 다 영보다 작은 애들이잖아요. 그럼 x에다 영 대입했을 때면 영 콤마 오를 지날 건데, 그죠? 그러면 여기 어딘가에 한 이쯤에 영 콤마 오가 이쯤에 있을 거 아니에요? 아이고, 얘가 요 점이 영 콤마 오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을 건데, 그러면 x축을 이렇게 y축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거기 때문에 삼, 사분면 안 지나겠죠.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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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이런 식으로 영 콤마 오면 이제 x축보다 더 위에 있을 거기 때문에, 그죠? 삼, 사분면 안 지나겠죠? 그래서 디귿은 틀렸고요. 리을, 리을 마이너스 이부터 삼까지 최대값 최소값. 그러면 삼은 여기고 마이너스 이는 한 이쯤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부터 삼까지가 요 구간이구나. 최소값은 마이너스 십구라는 거 알고 있고요. 마이너스 이만 대입해서 최대값 구하시면 되겠고, 마이너스 이는 여기다 마이너스 대입해보면 십육 빼기 이십사 플러스 십육 마이너스 플러스 오니까요. 십칠이에요, 십칠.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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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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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십 맞나? 십, 잘못 계산했나? 이십사. 아, 아, 십삼이 십삼. 쏘리. 죄송해요. 지금 잠을 안 자가지고. 아무튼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이 콤마 십삼이고요. 그래서 이제 최대 최소 차이 삼십이 맞죠? 이렇게 한 거 맞아요? 그래서 리을이 맞고요. 답은 이제 오 번 불러주시면 되겠고, 십육 번 합시다. 뭐 나머지는 잘하신 것 같아요. 일단 풀어서 맞춘 거는 잘하신 것 같고, 십육 번 하고 일단 시간을 좀 봐야겠네. 네. 에프엑스가요, 일단 a가 양수기 때문에 뭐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래프가 무조건 어떻게 생길 수밖에 없냐면 그래프가 어, 어디, 아, 아니, 아니, 이거 아닌데. 그래프 무조건 이렇게 생길 수밖에 없죠. 맞아요? A가 음수면 얘가 증가만 할 거고요. 근데 a가 양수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건데, 왜, 어, 뭘 통해서 알 수 있냐면 이제 이거를 미분해서 알 수도 있겠고요. 미분하면 f prime x는 뭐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a니까 그래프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요? 왜 꼭지점이 영, 마이너스 a인데 a가 양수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꼭지점이 x쪽보다 아래쪽에 놓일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래프, 도함수 그래프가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증가하다가 감소하다 증가하는 이런 형태가 될 거라는 거 알 수 있는 거고, 이게 첫 번째 방법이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이제 요거 요거 두 개만 x로 이엑스로 묶어보면 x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a고요. 그럼 얘는 또 인수분해하면 이엑스 곱하기 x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a 곱하기 x 플러스 루트 이분의 a인데, 그죠? a가 양수기 때문에 얘도 실수, 얘도 실수예요. 그래서 얘는 이제 어 근데 뒤에다가 마이너스 b라는 애를 붙여놨기 때문에 y는 이제 마이너스 b랑 이런 애랑 영일 때, 그리고 마이너스 아 여기 루트 이분의 이 루트 이분의 a 때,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a 때 이렇게 세 점에서 만날 수밖에 없는 거고, 세 점에서 만날, 만나려면 당연히 그래프가 이렇게 생겨야 되겠죠. 여기까지 되겠어요? 하여튼 뭐 에프엑스 그래프가 뭐 이런 식으로 생겼다라는 거 알 수 있는 거고, 근데 y는 t는 이제 그래프가 어떻게 생긴 거냐, 이런 거잖아, 이런 거. 그죠? y는 t와의 교점의 개수가 그러면 여기서 쭉 아래서부터 위로 올리나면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되다가 순간적으로 두 개, 두 개가 됐다가 다시 세 개, 세 개, 세 개 됐다가 다시 순간적으로 두 개, 다시 한 개가 되는 거고, 그럼 여기서 결국엔 뭘 보시면 되겠어요? t가 마이너스 육일 때랑 이일 때 교점이 두 개구나. 즉 이때가 t값이 이가 될 거라는 거고요. 여기가 이제 y는 이고 여기가 즉 극소값이 마이너스 육이라는 거 알 수 있겠죠? 맞아요? 그럼 여기서도 극값차 공식 이용해 주시면, 그러니까 이제 어 여기 요 길이를 d라고 하면 최고차항 계수는 이니까 이분의 이 곱하기 d의 세제곱이 극값차 얼마죠? 팔이네. 그러면 d 세제곱 팔이니까 d는 이구나. 여기까지 다 할까요? 네. 그래서 여기랑 여기가 이제 x좌표 차이가 이라는 건데, 근데 아까 이제 해보셔서 아시겠지만 얘가요, 이런 점에 대해서 대칭인데 여기는 x좌표가 영일 거기 때문에 아까 했었죠? 여기가 이제 여기 영, 마이너스 b 변곡점이니까. 요거 혹시 이해돼요? 아니면 뭐 어떻게 해보셔도 되냐면 도함수가 얘잖아요. 그러면 얘가 결국에는 풀어보면 여기는 이제 마이너스 루트 육분의 a, 아 플러스 여기 여기는 이제 마이너스 루트 육분의 a 이렇게 될 거기 때문에, 그죠? 원점 대칭이자 얘랑 얘랑. 그래서 얘랑 얘도 원점 대칭이 될 거라는 거 알 수 있는 건데, 근데 얘가 지금 이네요. 그래서 여기 x좌표가 일이 돼야 될 거라는 거 알 수 있는 거고, 여기는 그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될까? 다시. 네, 다시 해봅시다. 일단 극값차 공식, 요거 이제 극, 요거는 알고 계셔야 돼요. 극값차 공식은 이렇게 있을 때, 아이고 너무 대충 그렸네. 아니다, 그냥 가져, 가져와 볼게요. 비율 관계, 극값차 공식, 삼차함수 극값차 공식. 요거 있죠? 요거, 요거, 요거. 요거 잘 기억해 두셔야 돼요. 설마 이것도 안 외우진 않겠지? 외워올 거죠? 이거는 내립시다. 여기다가 넣어 놓을게요. 꼭 외우세요. 그래서 이런 거니까, 그래서 이분의 a, a는 최고차항 계수고 베타 마이너스 알파, 여기가 베타 마이너스 알파니까, 그래서 극값 x좌표 차이 세제곱이니까 여기가 d라고 하는 거고요. d의 세제곱. 근데 a는 얘는 최고차항 계수가 이였으니까 이분의 이 곱하기 d의 세제곱이 극값차 팔과 같다. 그래서 d 값이 이다 라고 나온 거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 점과 이 점 사이의 x좌표 차이가 이제 이다 라는 거고. 여기까지 될까요? 네. 근데 여기, 여기 각각 이제 극대 극소면 도함수가 영이 되는 값인데 이 도함수가 이렇게 생겼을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 점과 이 점이 그 이제 이 점과 이 점이 각각 이 점과 이 점의 x좌표가 같을 건데, 맞아요? 얘는 도함수의 그래프야. 도함수가 양수에서 음수로, 즉 증가하다 감소로 바뀌는 요 점이 극대. 도함수가 음수에서 양수, 즉 감소하다 증가로 바뀌는 여기가 극소가 될 거라는 거 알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여기가 알파면 여기가 알파, 여기가 베타면 여기가 베타인 거예요. 요건 알죠? 설마, 설마 돼요? 네. 근데 이제 보니까 얘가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얘가 이제 이 y축에 대해서 대칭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점과 이 점의 x좌표가 절대값은 같고 부호가 반대인 거야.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이 점과 이 점의 x좌표도 절대값은 같고 부호가 반대인 거예요. 근데 차이가 이야. 그 얘기는 여기가 x좌표 마이너스, 여기는 x좌표 일이란 얘기죠. 맞아요. 그래서 아무튼 집 가셔가지고 점심 드시고 강의 꼭 다시 보셔요. 그 십구, 이십, 이십일은 다음 시간에 합시다. 여기까지 하고 월요일날, 월요일날 세 시에 오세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그리고 아, 네. 그래서 이거 구해야 되는 게 에프 삼인데, 자, 그러면 자, 우리가 삼차함수 또 비율 관계를 생각해 봤을 때 여기서 딱 수술해봐야 그랬어. 여기 대 여기가 일 대 이죠. 맞아요. 요거는 요거죠, 요거, 요거, 요거는 외우셔야 되는데요. 이것도 좀 축소해야겠다. 외울 거예요? 안 외울 거예요? 이제 자, 그러니까 이제 여기 대 여기가, 그러니까 이제 뭐냐면 여기 대 여기가 일 대 이라는 거예요. 여기는 극소점이어서 내용 극소점, 여기는 극대점, 각각 이제 수렴해봤다 그랬을 때 여기 여, 여기는 극소점에서 그은 접선과의 교점. 맞아요? 기억나죠? 그래서 이거 마찬가지로 이 점이 이 극소점에서 그은 접선과의 교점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대 여기가 일 대 이까지, 정확히 말하면 이 변곡점까지 해서 여기 대 여기 대 여기가 일 대 일 대 일인데 그러면 여기 대 여기는 일 대 이인 거 맞잖아요. 그죠? 근데 실제 요 길이가 이기 때문에 요 길이는 일인 거고, 그래서 여기가 x좌표는 영, 여기는 어 일만큼 더 왼쪽으로 간 거니까 마이너스 이인 거예요. 될까? 그러면 이 y는 에프엑스라는 애가 최고차항 계수는 이인데 어 일, 일과 마이너스 이에서 y는 마이너스 육과 만나는데 일에서는 또 그러니까 이제 접하면서 만나기 때문에 에프엑스로 내가 어떻게 적을 수 있는가 하면 에프엑스는 이 곱하기 x 플러스 이 곱하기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육 이렇게 적을 수 있는 거예요. 혹시 이거 이해돼요? 그러니까 에프엑스라는 애가 y는 마이너스 육과 마이너스 이는 뚫고 지나가고 일에서는 튕겨져 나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생겼을 거다. 최고차항 계수는 이고. 맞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적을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이게 마이너스 육이 없었으면 얘가 x축이랑 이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에서는 뚫고 지나가고 이래서 튕겨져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내가 그 x축을 육만큼 밑으로 내리, 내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얘가 이제 y는 마이너스 육으로, x축에 y는 마이너스 육으로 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뭐 에프엑스 구했고요. 뭐 에이비의 값은 구, 굳이 구할 필요 없고 에프삼의 값을 구하는 게 문제였으니까 여기다 삼 대입해 보시면 에프삼은 삼, 아, 이, 이 곱하기 오 곱하기 이의 제곱 빼기 육, 그러면은 사십 빼기 육이니까 삼십사가 되겠네요. 될까요? 네, 이렇게 해보시면 되겠고, 어, 일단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십구, 이십, 이십일은 제가 내일 시간이 되면 내일 찍고 보내드릴게요. 내일 아마 제가 어쨌든 출근해가지고 일할 것 같고, 오늘은 여기까지 합시다.